안녕하세요. 포커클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텍사스 홀덤을 더 재미있고 더 생동감 있게 즐길 수 있는 최고의 온라인 홀덤 플랫폼, 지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포커클럽에서는 텍사스 홀덤, 오마하 등 다양한 포커 게임을 한 곳에서 지루할 틈 없이 다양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푸짐한 신규 혜택, 날마다 새로운 보너스, 매일 진행되는 천만 토너먼트까지 오직 온라인 텍사스 홀덤 플레이어를 위한 다양한 프로모션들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포커클럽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. 포커클럽의 특징은 랜덤 딜링 인증을 통해 모든 플레이어가 동일한 확률로 공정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점입니다. 실시간 음성 채팅과 다양한 이모티콘 기능까지 지원해 더욱 실감나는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간단한 인터페이스와 플레이어에게 도움을 주는 HUD 분석 옵션을 통해 더 나은 환경에서 최고의 게임을 하며 나의 텍사스 홀덤 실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. 포커클럽 회원가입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구글에서 포커클럽을 검색, 다운로드하여 실행해주세요. 회원 계정에 생성한 필요한 정보들을 입력하고 다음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주세요. 추천인 코드를 입력해주셔야 포커클럽에서 진행하는 모든 이벤트에 참여할 수 있고 신규 보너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다음 인증번호까지 입력하였다면 회원가입이 완료되며 이어서 게임 내 내 지갑에서 계좌 등록까지 진행해주시면 포커클럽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게임 이용과 관련하여 문의할 점이 있다면 앱 고객센터를 통해 문의해주세요. 포커클럽에 가입하면 다음의 혜택이 주어집니다. 신규 회원에게는 최대 18만 상당의 보너스를 받을 수 있으며 매일 또는 주간 미션을 통해 추가 보너스 포인트를 받을 수 있습니다. 플레이하면서 최대 500만의 잭팟 보너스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포커클럽 혜택 받으면서 온라인 홀덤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포커클럽에는 텍사스 홀덤의 핵심인 대규모 토너먼트가 매일 진행됩니다. 최고의 테이블 환경에서 정정당당한 홀덤 승부를 경험해볼 수 있습니다. 매일 밤 8시 많은 플레이어가 참여하는 천만 토너먼트도 놓치지 마세요. 이제 포커클럽 플레이를 끝으로 이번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글에서 포커클럽을 검색, 지금 바로 다운로드하고 최고의 홀덤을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.